오늘은 이제 또 신규 영웅인 겨울 여신 아르나가 이제 공지가 되었는데요. 아직은 캐릭터 정보가 올라온 건 아니고 신규 캐릭이 생길 거라는 그냥 약간의 여지만 남겨둔 상태에서 그냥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H가 지금 팔이 지금 잘리는 모습이 있는데 이 상대편에 지금 있는 게 아무래도 지금 겨울 여신인 아르나겠죠? 근데 그림을 보시면은 혼자가 아닌 두 명인 것 같거든요. 위에 창을 쓰는 것과 밑에 망치를 쓰는 거. 그래서 어떤 형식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뭐 창에 손에 쥔 그녀의 노랫소리와 전쟁이 울려 퍼진다. 뭐 이런 거 보면 일단은 창을 쓰는 캐릭터가 될 거라고 봅니다. 그리고 한 일주일 전에 나온 쿠폰인데 제가 좀 늦게 <laughs> 봐가지고 이제 본 쿠폰이 있어가지고 쿠폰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신규 쿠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제가 복사를 했기 때문에 쫙 했습니다. 76SHWCV 그 다음에 624입니다. 자, 요거를 입력하게 되면은 이번에는 기간이 좀 짧았나 보네요. 아, 이번에 만료돼가지고 쓸 수가 없네. 왜냐면 이게 12월 1일자에 나온 쿠폰이었는데 아, 벌써 만료가 됐군요. 아쉽네요. <laughs> 역시 쿠폰은 이래가지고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사용을 해야 됩니다. 아, 너무 아깝긴 하다. 아, 그리고 제가 지금 저번 신규 영웅 때 지금 보석을 4만 개를 써가지고 지금 보석이 없는 상황이에요. 없는 상황인데 어차피 부캐에도 보석이 한 지금 3만 개가량 있기 때문에 그거를 해도 되고, 안 그러면 여기에 뭐 현질을 해가지고 보석 뽑기 영상을 찍어도 되긴 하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신규 캐릭에 대한 일단 정보는 없기 때문에 일단 신규 캐릭 정보가 나오는 대로 또 올리도록 하고, 그 다음에 본섭에 또 추가가 되는 대로 바로 뽑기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